안녕하세요. 금일 팔란티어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17.1불에서 가격 반전 나오고 있는 구간인데요. 애초에 첫 번째 반등파 이후 재차 하락하던 시점에 17.1불을 매수가로 제시를 드렸었죠. 이 부분은 나스닥의 개별 카운팅과 팔란티어의 조정파동의 비율, 이러한 것들을 고려할 때 17.1불까지 빠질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자리 음봉 출현 자체가 첫 번째 A, B, 그리고 C 하락을 예고했던 자리였기 때문에 17.1불을 상정하는 것은 이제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지수의 반등과 함께 팔란티어도 역시 반등 추세를 논할 수가 있는 것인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테슬라, 아이온큐, 팔란티어 이런 종목들을 상승이 나오지 않고 이번 지수의 상승은요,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갖는 종목들이 아닌 것들에서 나스닥 지수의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지수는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죠. SOXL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SOXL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거의 뭐 15%, 20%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팔란티어나 아이온큐, 테슬라 이런 것들은 상승폭이 제한돼 있죠. 제가 계속해서 멤버십 영상에서 좋은 종목들을 따로 강조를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만 물어보는 그러한 부분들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결국에 상승이 빨리 나갈 것 같은 종목들을 빠르게 매수를 하셔야 되고 한 종목에 대한 집착을 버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 분석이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또는 어떤 분들에게 분석이 의미가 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텐데요. 실제로 제가 이제 똑같은 질문을 100번, 500번, 1000번씩 받다 보면 답변하기 싫을 때가 이제 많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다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분석을 해도 사실은 그 분석이 의미가 없다. 그냥 올라간다라는 말을 듣기를 원하는 것인가? 올라간다라는 희망을 원하는 것인가? 제 유튜브는 그런 유튜브는 아니거든요. 자, 오늘 팔란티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상승이 나온다 안 나온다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팔란티어는 일단 17.1불은 매수가가 맞다. 계속해서 강조드렸죠. 그래서 11월부터 17.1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12월에도 일단 17.1불은 매수가가 맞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나오는 질문들이 그럼 15불까지 매수를 열어두어야 하느냐, 16불에서 내려오면 더 매수를 담아볼 생각이다. 여기까지 좀 기다리고 있다. 이런 표현들을 하시는데요.
팔란티어는요, 17불이 깨지면요, 16불, 15불이 아니라 11불, 10불까지 빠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의 관점과 실제 매매 그리고 파동 관점에서 볼 때에는 17.1불은 잡을 수 있는 자리는 맞는데요. 17.1불이 깨지면요, 10불 언더까지 조정 파동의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이것은 전체 조정 파동이 A, 반등 B파, 반등 B파, 그리고 C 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이라면 16불, 15불에 근접하게 되면 임펄스의 시가를 위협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종목은 C 하락으로 임펄스 1, 2, 3, 4, 5의 형태로 최종 C 하락 국면을 맞이하게 된다. 즉 우리 동학개미, 서학개미들이 아이온큐, 팔란티어 이 종목들은 어찌어찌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들로 이제 매수를 종용받을 때 반대로 공매도 세력이 이 종목들 죽여버리면서 다른 종목들만 상승을 시키는 그러한 형태로 시장이 흘러갈 수도 있다는 점이죠. 분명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네, 이거는 분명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정하는 적당한 2, 3% 내리면 2차 매수 물타기를 해야지, 이런 매매 기준점은요, 버리셔야 합니다. 시장에서 통용되는 5분할 매매법, 3분할 매수, 몇 분할 매수 이런 것들도요, 버리셔야 합니다. 칼같이 손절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제 닉네임이 아인인 이유에 대해서 반은 장난으로 이제 지은 것이지만 만화책 아인의 그 아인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이 팔란티어 다른 차트 볼 것도 없습니다. 1차, 2차, 3차, 4차, 5차 매수 해봤자 1분할, 2분할, 4분할, 8분할, 10분할, 12분할, 13분할 아무리 분할 매수 해봤자요, 방향 틀리면 그냥 죽는 겁니다. 분할 매수를 어설프게 하는 것이거든요. 여기서 이 자리에 대해서만 우리가 매매를 복귀를 해보면요. 첫 번째로는 여기서 ABC 반등 파동이 나왔죠. 그러면 직전 파동의 기간만큼 일단 기다려야 합니다. 파동의 비율을 고려를 하면요. 그러면 적어도 2020년 3월 이 자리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 파동 관점에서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요. 이 자리에서 꺾이죠. 조정파 시작이죠. 하락 divergence가 각인된 이 자리의 시간에 대한 기간을 보시면요. 이 각인된 divergence의 시간만큼 동일한 divergence가 발휘되게 된다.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로요. 이 기간 두 달 정도니까요. 이 시점으로부터 두 달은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두 달 후에 매수했더니 어떻게 되죠? 이 divergence가 발휘되었던 이 기간만큼 기다렸더니 매수 자리가 나오죠. 그럼 이런 자리는 매수해도 됩니다. 왜? 공통 반등이 나가는 구간이니까. 그래서 ABC로라도 탈출을 시켜주게 되는 공통 상승 구간이라는 점이 바로 팔란티어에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항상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떨어질 때보다 올라갔을 때 더 조심하셔야 한다. 반등파 이후에 추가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게 되었다. 직전 상승 파동이 비율이 있으므로 이 시기까지는 기다리죠. 그런데 여기까지가 ABC 모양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B파 또는 X파입니다. B 다음 C 나올 때는 강하게 내리꽂고요. X에서 Y 나올 때도 강하게 내리꽂습니다. 즉 W를 깨는 시점으로부터 Y파 confirm 또는 C파 컨펌이기 때문에 한참을 기다려야 한다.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할 수가 없었던 구간이고, 동시에 지수 분석이 병행이 되었다면 개별주 접근에 대한 부분이 신뢰도를 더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이 자리 수렴 상승 돌파 시점에는 매수가 가능했던 자리입니다. 상승 이후에 되돌림 나올 수 있는 범주다. 그리고 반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자리는요, 마지막 1파, 2파에 대한 마지노선의 자리입니다. 팔란티어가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17.1불을 지키면서 19불까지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이후 임펄스 5파동으로 34불까지 내년 상반기 도달할 수 있게 된다는 점인데, 저에게 이제 16불이나 15불에서 2차 매수나 추가 매수를 계획 중이다 라는 부분은 사실 매우 위험한 접근 방식입니다. 이것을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조금 일찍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영상 순서상 조금 뒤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16불, 15불 이런 자리는 이런 자리를 오면요, A, B, C로 10불까지 봐야 하는 자리다. 반드시 손절이 나가야 하는 자리입니다. 이럴 때 규칙 지점은 당연히 B파 변곡점 위치인 14.9불이 되겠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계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